아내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하시죠. 관계 전 아내를 위해 위아래로 열심히 봉사했는데 왜 아내는 늘 불만족스런 표정일까? 관계 후 아내는 왜 좋았어 라는 표현보다 피곤해 라는 표현만 할까? 무엇보다 아내의 그곳에서 분수가 터지는 장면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 질문 앞에서 수많은 남편들이 고개를 숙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0명 중 9명의 남편은 평생을 헛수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방식은 사랑이 아니라 고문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강남에서 25년 넘게 부부들의 성과 마음을 연구해온 성의학 전문의 차유진입니다. 저는 수많은 부부를 상담하면서 남편들이 몰라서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와 단 하나의 깨달음만으로 평생 달라지는 기적을 직접 목격해 왔습니다. 63세 이재호 환자분은 처음 상담실을 찾았을 때 원장님, 저는 힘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내가 저를 피합니다. 라며 낙심한 얼굴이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의 상담 후 그가 집에서 실천한 작은 변화는 아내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몇 주 뒤 그는 웃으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원장님, 40년 만에 처음으로 제 아내가 저를 꼭 끌어안으며 울었습니다. 행복해서 운 거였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아내의 그곳에서 콸콸 터지는 분수와 아내의 만족스러운 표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평생 달라질 부부관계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여성의 몸과 마음에 숨겨진 진짜 비밀 지도를 펼쳐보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냉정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남편 열의 아홉은 아내의 몸에 있는 진짜 버튼이 어디 있는지도 모른 채 평생을 엉뚱한 곳만 죽어라 누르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죠. 나는 할 만큼 했는데 왜 당신은 느끼지를 못하냐? 그러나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당신이 애써 하고 있는 그 행동이 사실은 아내를 더욱 멀어지게 만드는 최악의 고문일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사례, 박진우 장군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을 군인으로 복무하며 강직함의 상징처럼 살아오신 분이었죠. 하지만 아내 정희숙님은 제 앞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원장님, 남편은 늘 저를 만족시키려고 애썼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즐겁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두렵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여러분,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평생을 존경받아 온 장군의 노력조차 아내에겐 사랑이 아닌 상처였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수많은 아내들이 말하지 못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아내는 당신이 두려울까봐, 당신의 자존심이 상할까봐 입을 닫고 연기하며 살아온 겁니다. 남편의 강한 손길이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칼날 같은 상처가 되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남성들은 여전히 목표 지점만 공략하면 된다는 잘못된 상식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성의 쾌감은 단순한 목표가 아니라 과정을 즐기는 여정입니다. 프랑스의 세계적인 성의학자 소피 부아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성의 오르가슴은 산 정상의 깃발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원을 천천히 산책하다가 우연히 발견하는 향기로운 꽃과 같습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핵심은 힘이 아니라 섬세함, 속도가 아니라 리듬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잘못된 지도를 버리고 여성의 몸에 숨겨진 진짜 보물 지도를 따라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여성의 몸에 숨겨진 진짜 구조를 들여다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아내의 몸을 너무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가슴은 오직 유두, 성기는 오직 클리토리스 중심부. 그래서 그곳만 집중적으로 빠르고 강하게 자극하는 실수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치 서울의 지도를 보면서 남산타워 하나만 알면 서울 전체를 안다고 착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남산타워는 물론 중요한 랜드마크이지만 그 주변에는 명동의 활기찬 거리, 인사동의 골목길, 경복궁의 웅장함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 모든 풍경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여성의 클리토리스 역시 눈에 보이는 작은 돌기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실제로는 양쪽으로 뻗은 음핵의 뿌리가 골반 깊숙이 자리하고 있으며 그 주변에는 수많은 신경과 혈관이 거미줄처럼 얽혀 넓게 퍼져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여성의 진짜 보물지대, 우리가 비밀의 정원이라 부르는 곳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아름다운 정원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곧장 가장 예민한 중심부로 달려듭니다. 그리고는 혀를 뾰족하게 세우거나 손가락으로 빠르게 문지르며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라는 착각 속에 빠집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아내가 몸을 떨고 숨을 멈추는 것 같아도 그것은 쾌감이 아니라 고통일 수 있습니다. 마치 놀이기구에서 무서워 소리치는 비명을 즐거움으로 착각하는 것과 같은 오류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한 가지가 분명해집니다. 여성에게 필요한 것은 빠른 정복이 아니라 섬세한 탐험이라는 것. 당신의 손길과 입술은 전투병기의 무기가 아니라 정원을 가꾸는 정원사의 손길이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여성의 몸을 정상에 깃발 꽂는 산이 아닌 천천히 걸으며 숨은 보물을 발견하는 정원으로 바라보십시오. 그 시각의 변화가 아내의 마음과 몸을 활짝 열어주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성의 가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가슴을 단순히 성감대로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직 유두만 집중적으로 빠르고 강하게 자극하죠. 하지만 이것은 마치 웅장한 산 전체의 풍경은 무시한 채 정상에 꽂힌 깃발만 흔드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여성에게 가슴은 단순한 성감대가 아닙니다. 그것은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공간, 남편의 사랑을 확인하는 마음의 고향 같은 곳입니다. 즉, 단순히 자극하는 곳이 아니라 존중과 애정을 전달하는 출발점인 것이죠. 진짜 비밀은 유두 자체가 아닙니다. 그 주변을 둘러싼 넓은 영토에 숨어 있습니다. 유륜 전체, 가슴과 몸통이 만나는 부드러운 아랫선, 그리고 쇄골 아래에서부터 흘러내리는 봉긋한 윗선까지. 이 모든 곳이 여성에게 은은하고 깊은 쾌감을 주는 비밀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남성들은 이곳을 대충 스쳐 지나가며 곧장 목표 지점으로 돌진합니다. 그러나 여성은 섬세한 준비가 되어야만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가슴을 억지로 자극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상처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당신의 따뜻한 입술로 그리고 혀의 넓은 면으로 부드럽게 감싸주는 겁니다. 마치 나비가 꽃잎에 살짝 앉듯 부드럽고 은은하게 천천히 호흡을 맞추며 다가가야 합니다. 여성은 이 순간 단순한 육체적 자극이 아니라 내 남편이 나를 존중하고 소중히 대하고 있구나 하는 심리적 메시지를 받습니다. 바로 이때 비로소 아내의 몸과 마음은 더 깊은 곳을 향해 열릴 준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가슴은 단순히 시작점이 아니라 아내의 영혼과 연결된 첫 번째 열쇠라는 사실요. 이제 많은 남편들이 가장 큰 오해를 하고 있는 여성의 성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클리토리스라는 작은 버튼만 자극하면 아내가 만족하겠지. 그래서 오직 그 한 지점만 빠르고 강하게 공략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여성의 몸을 전혀 모르는 치명적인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눈으로 보는 클리토리스는 빙산의 일각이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작은 돌기 아래에는 양쪽으로 갈라진 음핵의 뿌리가 골반 깊숙한 곳까지 길게 뻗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는 수많은 신경과 혈관이 거미줄처럼 얽혀 넓게 퍼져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여성의 진짜 쾌감을 일으키는 보물지대입니다. 쉽게 말해 남성들이 평생 공략해온 중심부는 남산타워 하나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여성의 성기는 명동, 인사동, 경복궁이 어우러진 거대한 도시와 같습니다. 당신은 평생 그 도시의 1%만 보고 살아온 겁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남편들이 클리토리스 중심부만 빠르게 혹은 강하게 자극할 때 아내가 몸을 떨거나 숨을 멈추는 모습을 보며 아, 지금 좋아하고 있구나 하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즐거움이 아니라 고통에 대한 반응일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마치 롤러코스터에서 두려움에 비명을 지르는 것을 즐거움으로 오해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단순합니다. 여성의 성기는 직접적이고 강한 자극보다 넓고 부드러운 탐험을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질 입구 주변, 음핵 좌우, 그리고 말랑하고 부드러운 접합지대. 이 모든 곳을 천천히 리듬 있게 탐험할 때 비로소 아내의 몸은 자연스럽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제 아시겠습니까? 그동안 당신이 최선이라 믿었던 방식이 사실은 최악의 실수였다는 것을. 이제부터는 잘못된 지도를 버리고 아내의 몸에 숨겨진 진짜 보물 지도를 따라가야 할 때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여성의 몸을 열어주는 5단계 황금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정원 입구에서 노크하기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성관계가 시작되면 곧장 목표 지점으로 달려듭니다. 그러나 그것은 마치 초인종도 누르지 않고 대문도 두드리지 않고 갑자기 남의 정원 안으로 들이닥치는 것과 같습니다. 여성의 몸은 그 순간 방어적으로 굳어버립니다. 따라서 첫 번째 단계는 절대 성기를 직접 자극하지 말고 대음순 바깥쪽 허벅지와 맞닿은 부드러운 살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 부위는 아직 성적 흥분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을 서두르지 않고 존중하고 있다는 심리적 메시지를 보내는 아주 중요한 관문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혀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오직 따뜻하고 부드러운 입술로만, 마치 나비가 꽃에 가볍게 안듯이 짧고 은은한 키스를 여러 번 남겨주세요. 입술이 스칠 때마다 작은 쪽 소리가 나도록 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흥분을 목적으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단계의 목표는 단 하나, 아내의 심리적 긴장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아, 내 남편은 나를 소중히 다루는구나 하는 안도감이 들 때, 비로소 아내의 몸과 마음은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준비되지 않은 정원에 갑자기 삽을 들이대면 꽃은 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입구에서 조심스럽게 노크하고 이제 들어가도 될까요? 라는 신호를 보낼 때 아내는 문을 열고 당신을 초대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원 입구에서 노크하기. 아내의 마음을 여는 첫 번째 황금 열쇠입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아내의 마음을 열었다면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나아갈 차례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바로 정원 주변 산책하기입니다. 많은 남편들이 이 단계를 건너뛰고 곧장 핵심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곧장 돌진하는 전차가 아니라 천천히 걸어야만 향기를 맡을 수 있는 정원과 같습니다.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혀의 사용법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혀끝을 뾰족하게 세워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여성의 몸은 뾰족하고 강한 자극보다 넓고 부드러운 접촉에서 훨씬 더 큰 쾌감을 느낍니다. 따라서 혀를 평평하게 펴고 혀의 넓은 면이나 옆면을 사용하십시오. 마치 붓으로 캔버스를 스치듯 부드럽게 천천히 움직이는 것입니다. 공략 지점은 성기 중심부가 아닙니다.
음순과 음핵 사이의 경계 부위, 질 입구 주변의 말랑한 살. 이곳을 위에서 아래로 혹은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쓸어내리듯 움직여 보십시오. 또 하나의 비밀은 리듬입니다. 무작정 빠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멈춤 다시 한 번 하듯 일정한 호흡과 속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마치 산책을 하면서 주변의 풍경을 감상하듯 여유 있고 느긋하게 움직일 때 아내의 몸은 자연스럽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당신은 반드시 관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내의 숨소리가 조금 더 가빠지는지, 허리가 살짝 들썩이는지, 손끝에 힘이 들어가는지를 살펴보십시오. 그 미세한 신호들이 바로 그곳이 맞습니다라는 아내의 무언의 대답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내를 만족시키는 기술은 남편이 리드하는 것이 아니라 아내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녀의 반응이 바로 당신이 걸어야 할 정원의 산책길입니다. 여러분, 이제 세 번째 단계인 꽃봉오리 주변 맴돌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많은 남편들이 가장 큰 실수를 저지르는 부분이 바로 이 단계입니다. 대부분의 남편은 성급하게 클리토리스 중심부를 곧장 자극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치 꽃이 제대로 피기도 전에 봉오리를 억지로 손가락으로 비틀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 순간 아내의 몸은 방어적으로 닫혀버립니다. 정답은 주변부를 맴도는 것입니다. 클리토리스의 중심을 직접 누르지 말고 왼쪽 옆면, 오른쪽 옆면, 그리고 윗부분을 가볍게 터치하십시오. 방법은 혀끝을 아주 가볍게 사용하면서 톡톡톡 짧고 경쾌하게 마치 딱따구리가 나무를 두드리듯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강도가 아니라 리듬과 일정함입니다. 너무 세게 하면 아내의 몸은 긴장하고 다치지만 부드럽고 가볍게 반복되는 리듬은 오히려 몸 전체를 서서히 달아오르게 만듭니다. 또한 이 단계에서 남편은 반드시 속도를 늦추어야 합니다. 아내가 스스로 더 깊은 자극을 원할 만큼 몸이 반응할 시간을 주는 겁니다. 즉, 남편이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내의 몸이 이끌도록 기다리는 것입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이때 아내의 허리가 살짝 들썩이거나 손끝에 힘이 들어가는 반응이 나타나면 그것이 바로 지금 그 자리를 계속해 주세요라는 무언의 요청입니다. 그 신호를 따라가면 아내의 쾌감은 점점 더 커지고 몸은 절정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꽃봉우리는 억지로 열지 않아도 됩니다.
햇살과 바람이 천천히 감싸줄 때 스스로 피어나는 것처럼 아내의 클리토리스도 주변부의 은은한 자극 속에서 자연스럽게 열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 번째 단계, 꽃봉우리 주변 맴돌기입니다. 여러분, 이제 네 번째 단계, 따뜻한 숨결 불어넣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세 번째 단계까지를 통해 아내의 몸이 충분히 달아올랐다면 이제는 새로운 감각을 더해줄 순간입니다. 바로 혀와 입술, 그리고 당신의 숨결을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혀로 부드럽게 주변을 자극하다가 갑자기 혀를 떼고 그 부위에 당신의 따뜻한 숨결을 후 하고 불어넣어 보십시오. 이 순간 아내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온도의 자극을 느끼게 됩니다. 곧이어 입술 전체로 그 부위를 감싸듯 부드럽게 빨아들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때 반드시 쪽 하고 소리를 내며 내가 당신을 소중히 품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십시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세 가지 자극의 결합입니다. 혀의 촉각 자극, 숨결의 온도 자극, 입술의 압력 자극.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더해질 때 아내의 몸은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쾌감의 파도를 맞이하게 됩니다. 비유하자면 잘 타오르던 불꽃에 갑자기 산들바람이 불어와 불길이 더 크게 치솟는 것과 같습니다. 그만큼 아내의 몸은 이 미묘한 변화에 강하게 반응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네 번째 단계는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쓰는 것이 아니라 아내에게 나는 당신의 감각 하나하나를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과정입니다. 바로 이 섬세한 배려가 아내의 마음을 활짝 열고 다섯 번째 단계로 이어지는 길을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네 번째 황금 기술, 따뜻한 숨결 불어넣기입니다. 여러분, 이제 드디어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바로 파도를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대부분의 남편들은 아내가 절정에 가까워지면 지금이다 하며 더 빠르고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아내의 쾌감은 오히려 끊어지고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 큰 파도를 상상해 보십시오. 파도가 밀려올 때 바로 부딪히면 그 힘을 제대로 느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파도가 완전히 높아져 절정을 향해 치솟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맞이하면 그 파도는 온몸을 집어삼킬 만큼 강력해집니다. 이 원리가 바로 여성의 오르가슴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내가 절정에 다다를 것 같을 때 혀와 입술을 모두 멈추십시오. 그리고 아내의 눈을 바라보며 나지막이 사랑해라고 속삭여 보십시오. 이 순간 아내의 몸은 멈춤 속에서 더 큰 파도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두 번째 단계부터 천천히 시작하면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한 쾌감의 물결이 밀려오게 됩니다. 비유하자면 이것은 교향곡의 클라이맥스와 같습니다. 음악을 연주할 때 모든 악기를 잠시 멈춘 뒤 한 박자 쉬고 다시 터뜨릴 때 관객은 전율을 느낍니다. 아내의 몸도 똑같습니다. 이 멈춤의 순간이 그녀의 절정을 수십 배 더 강하게 만드는 마법의 열쇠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섬세한 손길과 부드러운 리듬, 그리고 마지막에 멈춤. 이 다섯 번째 단계가 바로 아내를 평생 느껴보지 못한 황홀경으로 이끄는 결정적 순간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섯 번째 황금 기술, 파도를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5단계 황금 기술을 모두 배우셨습니다. 하지만 같은 악보를 보고 연주해도 평범한 연주자와 거장의 연주는 감동의 깊이가 다르죠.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은 바로 디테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25년간 상담을 하며 발견한 당신을 평범한 연주자가 아닌 거장으로 만들어 줄 세 가지 특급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첫째, 손을 함께 사용하라. 많은 남편들이 입으로 애무할 때 두 손을 허공에 두거나 어색하게 움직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중요한 악기를 놀리는 것과 같습니다. 한 손으로는 아내의 가슴을 부드럽게 감싸고 다른 손으로는 아내의 아랫배나 허벅지 안쪽을 천천히 쓰다듬어 주십시오. 여성의 몸은 성감대가 한 곳에 집중되지 않고 온몸에 흩어져 있습니다. 여러 자극이 동시에 이어질 때 쾌감은 서로 연결되어 폭발적으로 증폭됩니다. 둘째, 아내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 남성들은 흔히 내가 리드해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힙니다. 그러나 진정한 고수는 상대의 반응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아내의 숨소리가 조금 더 가빠지는지, 허리가 살짝 들썩이는지, 머리카락을 움켜쥐는 힘이 강해지는지. 이 미세한 신호가 바로 오늘 당신이 머물러야 할 자리입니다. 그녀의 몸이 보내는 음악을 귀 기울여 듣는 순간 당신은 최고의 연주자가 됩니다. 셋째, 폭포수 마무리 기술. 아내가 절정에 다다를 때 혀의 움직임을 멈추고 입술 전체로 클리토리스 주변을 감싸듯 눌러주십시오. 동시에 손바닥으로 아내의 아랫배, 즉 방광 부위를 천천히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자극이 동시에 이어질 때 골반 근육이 강력하게 수축하며 아내는 마치 온몸이 무너지는 듯한 폭포수 같은 오르가슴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제가 알려드리는 세 가지 특급 비밀입니다. 이것을 5단계 황금 기술과 결합한다면 당신은 더 이상 서툰 연주자가 아니라 아내의 몸과 마음을 완벽하게 연주하는 마에스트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아내를 만족시키는 5단계 황금 기술과 그 효과를 10배로 높이는 특급 비밀 3가지를 함께 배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의사로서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아무리 좋은 기술도 잘못된 마음가짐으로 쓰면 오히려 사랑이 아니라 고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지켜야 할 철칙 3가지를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첫째, 청결입니다. 입과 손은 아내의 가장 소중한 곳에 닿습니다. 양치질과 손 씻기는 기본, 수염 관리도 필수입니다. 둘째, 결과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아내가 매번 절정에 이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서로의 몸과 마음을 탐험하는 과정 그 자체의 즐거움입니다. 셋째, 대화하십시오. 여보, 이렇게 하면 좋아. 어디가 가장 기분이 좋아? 이 단순한 질문이야말로 최고의 사랑의 언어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만 지킨다면 오늘 배운 기술은 단순한 스킬이 아니라 부부를 다시 하나로 이어주는 사랑의 교향곡이 될 것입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셨나요? 내 나이에 이제 변할 수 있을까? 저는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그렇습니다. 가능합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성생활의 끝이 아니라 더 깊고 원숙한 사랑을 시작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오늘 밤도 어제처럼 무심히 지나가게 둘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인생의 첫걸음을 내디딜 것인지, 여러분의 용기 있는 결심이 아내를 평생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 앞으로도 부부의 사랑을 지키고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책임질 가장 정확하고 따뜻한 의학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또 댓글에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1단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내의 마음을 다시 열겠습니다. 이 짧은 고백이 같은 고민을 가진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아내를 위한 진짜 열쇠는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오늘 밤 용기를 내어 그 문을 여십시오. 그 순간 당신의 아내뿐 아니라 당신의 인생 전체가 환하게 빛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